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한 듯한 이곳은 2019년 5월 봄을 맞은 을지로다.
속삭여주세요. 들릴 듯 말 듯 그 말을 더 더 더.
카메라 하나를 손에 들고 벌써 6년째 을지로를 찾고 있는 사람.
그냥 앉아있어요. 지금 만난 것.
2013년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처음 을지로를 찾게 되었죠. 서울에서 태어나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곳이었는데
한국전쟁 이후 미군 부대에서 흘러나온 전자기기를 수리하고 부품을 재활용하면서 공구거리가 형성되었다. 그 후로 60여 년이 지난 2017년까지 을지로에는 약 3,740여 개의 사업장이 문을 열고 있다. 이곳은 한국의 도심 제조업 중심지다.
여기 계신 분들은 한 분 한 분이 다 장인들이시지. 대한민국이 이 뭐 공구거리나 이렇게 생긴 게 여기가 토대니까 출발점이 청계천이니까 옛날에 뭐 청계천에 보면 못하는 게 없다. 뭐 탱크도 만든다, 뭐 로봇도 만든다, 막 그런 게 나왔어요.
그러나 지난 2018년 10월부터 올해 1월까지 을지로의 약 400여 개의 공장이 문을 닫았다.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을지로 공구거리의 사업장들은 서울시 재개발 사업의 일환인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에 속해 철거가 진행 중이다. 그렇기에 현재 을지로는 많은 언론과 매스컴의 주목을 받고 있다.
서울 청계천 세운지구 재개발 사업이 최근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작가가 6년 전에 봤던 을지로는 지금과 사뭇 많이 달라졌다.
을지로를 제가 봤을 때는 그 벌집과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벌들이 각자 그 자기가 맡은 그 일을 각자 분담해서 하는 곳인데 벌집을 하나씩 하나씩 허물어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그게 굉장히 안타깝죠.
그러나 이곳은 그저 장인들의 오랜 삶의 터전일 뿐이다. 철들이 부딪히고 갈리는 소리 속에 장인들의 정교한 손길이 더해지면 이토록 사람 냄새나는 곳이 있을까? 신 작가는 이 진득함을 사진에 담는다.
이분들의 시간을 제가 기록하고 있는 거죠. 시간으로 영상을 찍고 시간으로 사진을 만들고 시간으로 그분들의 땀과 인내와 삶과 그런 거를 제가 찍어내는 것 같아요.
뭐 촬영한 거 아니야 지금? 맞아요 사장님.
촬영하면 안 되지.
왜?
왜 촬영해? 아, 그 잘난 알고 또 전국적으로 팔릴까봐 걱정이요? 예.
사장님. 아니 사장님 그렇게 하고 네네.
이렇게?
웬만해선 신작가를 막을 수 없다.
그렇게 하고 잠깐만요.
옛날 모습 그대로 간직한 좁고 구불거리는 길을 따라 시간여행을 하는 듯 했었습니다. 그 모습에 반해 매일 사진을 찍으러 나갔죠.
신작가를 6년 동안 걸음하게 만든 곳 을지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을지로는 누군가에겐 꿈을 이뤄준 공간이기도 하다.
주물은 그 금속을 녹여서 용에 녹여서 원하는 대로 설계 도면만 있으면 뭐든지 다 만들어냅니다. 이 분야에서는 우리 공장이 일 제일 많이 해요. 돌아다녀 보면 직원들 많아야 2명 아니면 1명. 우리 공장은 지금 10명이야. 청계천에서 10명이면 대기업 중에서도 완전히 글로벌 대기업이야. 이 분야에서 기술을 잘 배워서 내 공장을 설립을 해서 내 소유의 공장에서 일하는 그런 걸 꿈을 꿨는데 내가 바라는 꿈보다도 더 크게 이루어졌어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40년.
이곳에서만.
40년째. 요 자리에서만 40년. 요런 걸 갖다 절연이라는 절연판. 쉽게 말해서 이 뚜껑을 열면은 이 속에 이 판이 두꺼비지. 옛날에 우리 스위치 올리고 내리는 두꺼비지.
절연판이란 열과 전기를 차단하는 판으로 광목 또는 종이 등을 압축해 만든다. 한양절연에서는 절연판을 용도에 맞게 절단하는 일을 40년간 해왔다.
서로가 상부상조 해가지고 여기는 서로가 다 이쪽으로도 주고 저쪽으로도 주고 물건을 만약에 없는 거면 저쪽으로 가라 그러고 그냥 데려다 주기도 하고.
오랜 시간 동안 을지로에 쌓인 시간은 그들만의 생태계를 만들었다. 매일 새벽부터 해가 질 때까지 함께했던 동료들이기에 이들에게 외부인은 낯선 존재 그 이상이었다. 그러나 신작가 특유의 밝은 성격 탓인지 6년이라는 세월을 무기로 작가는 이들의 동료가 되었다.
내가 여기 사장님한테 도움 많이 받고 있죠. 내가 길을 잘 못 찾아. 뭐 여기는 어느 집이다 어느 집이다 다 알려주셔. 맨 처음에 나와서 바보지 띡띡 하니까 사장님이 보시기에도 안타깝잖아. 사람 친해진 게 뭐 사장님 다 똑같으지. 응.
여기 너무 무서웠어요. 여자 혼자, 지금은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때는 제가 굉장히 쭈삣거리고 여기 사장님께서 그 오브제는 마음대로 찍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인사 자주 나누고.
작가님이 부탁 안 했으면 안 해요.
아. <laughs>
신 작가의 첫 을지로는 두려움이었다. 하지만 두려움을 이겨내고 이곳에 정을 붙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사람들이었다.
모델 좀 한번.
시간공작소 타임 아뜰리에. 2014년부터 3년간 찍어온 을지로의 사진들로 2017년 여름 작가는 사진전도 열게 되었다. 신 작가의 진심은 분명하게 상인들에게 전해졌다.
한 번씩 찍어준다는 게 고맙지, 이분한테는.
너무, 너무 남자 얼굴을 찰칵 찰칵 찍어가지고 가는
항상. 항상 고마운 거지 뭐.
사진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그런 기록을 다 담아내는 작업을 하는데 그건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사진 찍어가지고 여기다 또 갖다 주기도 하고 신희옥 작가님은 잘해줘 많이.
이 모습이 다시 안 오잖아. 이런 모습이. 그러니까 기록이 남는 게 얼마나 좋아. 이렇게. 이 모습 또 오겠어? 이 사람들 다 떠난 사람들인데 이 동네.
을지로는 우리 뭐 평생 여기 몸 바친 자리지 뭐 진짜 자랑 뭐 고향보다도 더 오래 살았지. 그래서 여기서 똘똘 뭉쳐서 이 동네가 좋아요. 진짜로 행복한 동네입니다.
내 꿈을 이루어준 곳이다.
좋은 나이에 이제 밥길이지.
한마디로 맥가이버들만 사는 곳이라고.
내 고향이나 마찬가지예요.
나의 삶의 전부다.
그냥 계속해서 이분들의 그 살아가시는 모습 또 일하시는 모습을 찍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작업을 계속 할 수만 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을지로 장인들의 땀으로 일군 문화재들은 우리 손길이 닿는 의자의 나사, 철판의 이음새, 조명의 연결선, 모든 곳에 존재했다. 우리의 옆엔 언제나 장인들이 있었고 오늘도 을지로 골목에선 그들의 시간을 담는 셔터 소리가 들린다.
Time keeps on coming. I've been all around.
Keep on running till time catches on. I've been on the run. Now you're back in your hideout. Never gave it up.